들어올게요.
올라갈게요. 위쪽으로 올라가실게요.
일로 오세요, 일로 오세요.
동현아 조심해서 가, 수고했어.
너무 올라오라 그래.
바이바이. 바이바이.
여기가 좀 내릴게요. 네, 좀 내릴게요. 네.
나오세요, 저기요. 누가 나오시라고요. 나오세요, 나오세요. 인도 내려가시면 내려가세요. 내려가세요.
차가 아직 안 왔나 봐요.
그만 찍으시라고요, 여기.
우리 경호팀 차량 어디 있어? 우리 경호팀 차량 혹시 어디 있어?
아,
차 어디 있어?
나오세요. 그만 찍으시라고요, 여러분. 그만 찍어주세요.
여기서 그냥 손인사하고 빠질까? 따라갈 거죠? 어? 차가 좀 멀리 있다는 것 같은데.
아니 그러면은
그러니까 차가 많이 있죠. 저기 너무 여기 손 한번 이렇게 다 흔들어주고 저희 갈게요 이제. 세 분이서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손 한번 흔들어주세요.
네, 고생하셨습니다.
가세요.
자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죄송해요. 저희.